성병으로 군 면제받은 유명인 TOP 삼. 일. 배용준. 배용준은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배우다. 그러나 군 복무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논란이 일기도 했다. 그의 군 면제 사유는 성병으로 알려져 있다. 공식적인 군 면제 사유로 성병이 명시되었으며 이에 대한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. 특히 그의 군 면제 사유가 공개되면서 대중은 그에 대한 이미지가 크게 달라지기도 했다. 이. 김민종. 김민종은 천구백구십 년대 인기 가수이자 배우로 알려져 있다. 그 역시 성병을 이유로 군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. 김민종의 군 면제는 그가 군 복무를 하지 않게 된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로 그의 경력에 큰 영향을 미쳤다. 그 당시 그는 성병으로 군 면제를 받았다고 알려졌고 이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과 비판이 있었다. 삼. 홍석천. 홍석천은 이천 년대 초반 한국에서 크게 유명한 개그맨이자 방송인이다. 그는 군 면제 사유로 성병을 이유로 군 복무를 면제받았다. 당시 대중의 눈길을 끌었던 이 사건은 그를 더욱 논란의 중심에 놓이게 했다. 그러나 이후 홍석천은 방송 활동을 재개하며 개그맨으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갔다.